안녕하세요. 진행을 맡은 특허청 최현석 심사관입니다. 서비스 상표 심사과의 정부용 심사관님 나오셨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정부용입니다.
네, 새로운 형태의 창작물들이 생기고 또 새로운 형태의 유통 방법, 그리고 새로운 형태의 구매 방법들이 생겨나면서 우리가 그전에 생각하지 않았던 다양한 지식재산권 이슈들이 있을 것 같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좀 자세하게 사례를 통해서 한번 이야기를 나눠보고자 합니다.
일단 이제 지식재산권 측면에서 크게 이제 세 가지 카테고리로 나눠서 얘기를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가상 세계 역시 어, 뭔가 커뮤니케이션이 있는 공간이다 보니까 기본적으로 어, 사람, 물론 캐릭터가 돌아다니긴 하겠지만 어, 사람이 있을 거고, 그 다음에 그 사람들이 사용하는 물건들, 아이템들, 또 혹은 굿즈라고 표현하기도 하죠. 그게 있을 거고, 세 번째는 그런 사람과 물건들이 놓여져 있는 공간, 건축물이 될 수도 있고 조경이 될 수도 있고 인테리어가 될 수도 있고, 크게 세 가지 카테고리가 있을 것 같아요. 사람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자면 다들 이제 그 모 은행 광고를 보셔서 알겠지만 로지라는 가상 인간이 있었지 않습니까?
아, 그렇죠.
근데 이제 이게 지재권 측면에서 보면 이 지식재산권이라는 게 이제 특허권, 상표권, 디자인 보호, 어, 법에 의한 디자인권, 그다음 부정경쟁방지법도 있고 또 문화체육관광부에 소관하는 저작권도 있는데, 도대체 어떤 것으로 보호가 될 수 있는지 이게 아직까지 실무자들도 굉장히 이제 question mark고, 실제 이제 어, 이것들을 창작하시는 분들이 어떤 거를 해야 되지? 어떤 게 가장 적합한 보호 방법이지? 여기에 대해서 좀 혼선을 갖고 있는 게 사실입니다. 그래서 나름대로 저도 이제 간단하게 좀 조사를 해보니까 금융사에서 만든 그 가상인간 로지 같은 경우에는 저작권 등록을 하셨더라고요. 상표나 디자인 보호를 아직 강구는 하지 않으셨고, 어, 가상 가수 류시아라고 있는데요. 류시아 같은 경우에는 상표를 아, 출원해서 현재 출원 공고된 상태입니다. 엘지전자에서는 화상 디자인이 표시된 디스플레이 패널이라고 해서 가상인간을 어, 디자인 어, 출원을 어, 해서 이제 등록 디자인 공고가 나가 있는 상태예요.
그렇죠, 그렇죠. 우리가 디지털 휴먼이 지금 어떤 권리로 보호받을 수 있느냐에 대한 논의가 있는 이유가 뒤에 휴먼이라는 말 때문인 것 같아요. 과연 디지털 휴먼을 인격체로 볼 것이냐에서부터 시작하는 문제인 것 같고, 그래서 어떻게 상표로 좀 추론이 되고 있고 좀 자세히 얘기해 주시면 좋을 것 같거든요.
네.
상표하고 저작권의 차이 뭐 이런 것들을 좀 이해하기 쉽게 알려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예. 일단 이제 에이아이 휴먼이라고 하면 최소한 이제 우리가 말하는 실제 인간은 아니기 때문에 우리 민법에, 민법이나 이런 다른 법률에 규율하는 초상권이라든지 또 타인이라고 이제 규정되어 있는 부정경쟁방지법은 일단 이제 변론으로 하고요. 상표하고 디자인하고 저작권이 남는데, 저작물은 그러니까 예술 작품이라고 생각하면 쉽게 이해가 되실 그렇죠. 것 같아요. 이 에이아이 휴먼을 사람이 아니고 그냥 예술 작품을 그렸다라고 생각하면 저작물 등록 가능하겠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는데, 이 상표 디자인에 있어서는 디자인은 이제 기존에 없던 새로운 무언가를 만드는 건데 어, 디지털 화면 안에 들어가는 어떤 아바타 개념으로 만들어졌다. 그럼 디자인으로 등록받을 수 있어요. 근데 디자인으로 등록받을 때 주의점은 기존에 없던 사람의 얼굴이어야 되겠죠. 반드시 새로워야 된다라는 전제 조건이 달라붙어요. 그래서 상표는 어떤 출처 표시로 기능하는 권리인데, 이 상표는 반드시 최초로 창작했을 필요가 없습니다. 내가 방금 만들어낸 캐릭터가 잘 알려지지 않았다 라고 했을 때 내가 누군가한테 보여줬어요. 근데 그거를 누군가가 어, 상표 출원을 해버리면 이 상표 출원을 거절시키기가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상표 출원은 어, 반드시 새로워야 된다는 전제 조건이 없어요. 그러면 에이아이 휴먼, 나랑 똑같이 생긴 얼굴을 누군가가 모델링을 해가지고 디자인 출원을 했다. 그럼 디자인 출원은 거절시킬 수가 있지만 상표 출원은 거절시키기가 상당히 좀 어려워지게 됩니다.
그러니까 만약에 우리가 에이아이 휴먼으로 완벽하게 구현된 어떤 그 디지털 휴먼에다가 완벽하게 구현된 에이아이의 목소리를 씌운다라고 하면 지금 상상만 해도 굉장히 다양한 이슈들이 음. 발생할 수 있을 것 같고, 그게 비단 지식재산권뿐만이 아니고 뭐 인격권이나 여러 가지 법적 문제가 도출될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일단 들고 있습니다.
아주 극단적으로 예를 들어서 제페토에서 내 얼굴을 기본으로 해서 아바타를 만들잖아요.
네.
얼굴을. 근데 그 아바타 얼굴을 누군가가 보고 그냥 상표 출원했다.
음.
그럼 상표 출원이 그냥 등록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거든요. 이제 이런 경우에 이제 어떻게 처리할 것이냐, 이런 것들도 이제 우리 지식재산권 하는 분들 입장에서는 굉장히 고민거리죠.
네. 그렇죠. 네, 네. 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특허청 디자인심사정책과의 최현석 심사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